허벅지 안쪽살 제거 운동. 효과적인 방법과 생활 습관. 안녕하세요. 건강 노하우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허벅지 안쪽살 관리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허벅지 안쪽은 지방이 쉽게 쌓이고 잘 빠지지 않는 대표적인 부위인데요. 특히 앉아서 일하는 시간이 많은 현대인들에게는 더욱 신경 쓰이는 부분입니다. 허벅지 안쪽살이 쌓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우리 몸의 구조적인 특성 때문입니다. 여성의 경우 골반 구조가 넓어 허벅지 안쪽에 지방이 축적되기 쉬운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현대인의 생활 습관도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오랜 시간 앉아있거나 다리를 교차해서 앉는 자세, 운동 부족, 그리고 불균형한 식습관이 허벅지 안쪽살을 늘리는 주요 원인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릴 운동법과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 허벅지 안쪽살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허벅지 안쪽살을 줄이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 접근법이 필요합니다. 첫째는 내전근, 허벅지 안쪽 근육을 강화하는 근력 운동. 둘째는 전체적인 체지방을 줄이는 유산소 운동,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소 생활 습관 개선입니다. 이 세 가지를 균형 있게 실천한다면 분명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허벅지 안쪽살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한 근력 운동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 운동들은 내전근을 직접 타겟으로 하여 근육을 강화하고 탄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사이드 런지입니다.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서서 한쪽 다리를 옆으로 크게 뻗어 런지 자세를 만듭니다. 이때 몸은 곧게 유지하고 뻗은 다리 쪽으로 엉덩이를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벅지 안쪽에 자극이 느껴지면서 근육이 수축하는 느낌이 들 거예요. 양쪽 다리를 번갈아가며 10 내지 15회씩 3세트를 목표로 해보세요. 두 번째는 플리에 스쿼트입니다. 발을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리고 발끝은 약 45도 정도 바깥쪽으로 향하게 합니다. 그 상태에서 마치 발레리나처럼 무릎을 옆으로 벌리면서 엉덩이를 낮추는 스쿼트를 진행합니다. 무릎이 발끝 방향으로 향하도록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해질 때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옵니다. 이 동작은 허벅지 안쪽 근육을 직접적으로 자극하여 강화시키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15 내지 20회씩 3세트를 목표로 진행해보세요. 세 번째 운동은 side leg raise입니다. 옆으로 누워서 하체에 집중할 수 있는 자세를 취합니다. 아래쪽 다리는 약간 구부리고 위쪽 다리는 쭉 펴서 천천히 위로 들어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때 발끝은 바닥을 향하게 하면 내전근에 더 집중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한쪽에 15 내지 20회씩 3세트를 진행하고 양쪽 다리를 균등하게 운동시켜주세요. 네 번째는 수화 스쿼트입니다. 벽에 등을 기대고 서서 발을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립니다. 그런 다음 마치 의자에 앉듯이 천천히 무릎을 구부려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이 되도록 자세를 낮춥니다.
이 자세에서 허벅지 안쪽에 작은 공이나 수건을 놓고 꽉 쥐었다가 풀었다 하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렇게 하면 내전근을 집중적으로 단련할 수 있습니다. 15 내지 20회씩 3세트를 목표로 해보세요. 다섯 번째는 버터플라이 스트레칭으로 허벅지 안쪽 근육의 유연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바닥에 앉아 두 발바닥을 마주대고 무릎은 양옆으로 벌립니다. 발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양손으로 발목이나 발을 잡고 상체를 앞으로 숙이면서 허벅지 안쪽이 스트레칭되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 자세를 30초에서 1분간 유지하면서 허벅지 안쪽 근육을 이완시켜주세요. 2 내지 3세트 정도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근력 운동들과 함께 전체적인 체지방 감소를 위한 유산소 운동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벅지 안쪽 살만 선택적으로 제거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체지방을 줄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걷기, 조깅, 수영, 사이클링 같은 유산소 운동을 일주일에 3 내지 4회, 매회 30분 이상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특히 계단 오르기는 허벅지 전체 근육을 사용하는 좋은 운동이니 일상에서 자주 계단을 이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운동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생활 습관 개선입니다. 허벅지 안쪽살 관리를 위한 몇 가지 생활 습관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오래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정기적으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한 시간에 한 번은 일어나서 가볍게 걷거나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다리를 꼬고 앉는 습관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허벅지 안쪽 근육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식이 조절을 통해 과도한 지방과 당분 섭취를 줄여보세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은 전체적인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은 노폐물 배출과 신진대사 촉진에 중요합니다. 셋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를 증가시켜 복부와 허벅지에 지방이 축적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 7에서 8시간의 양질의 수면을 취하도록 노력해보세요. 넷째, 마사지나 반신욕을 통해 허벅지 부위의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주 1 내지 2회 정도 따뜻한 물에 반신욕을 하면서 허벅지 안쪽을 가볍게 마사지해보세요. 이는 노폐물 배출과 림프 순환을 도와 부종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지금까지 허벅지 안쪽살 제거를 위한 다양한 운동법과 생활습관 개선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기간에 급격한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꾸준함과 지속성입니다. 이러한 운동과 생활 습관을 최소 8주 이상 꾸준히 실천한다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건강한 신체 이미지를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각자의 체형은 다를 수 있으며 허벅지 안쪽살 역시 개인의 체형과 유전적 특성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해 운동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운동법들을 집에서도 쉽게 따라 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꾸준한 노력이 아름다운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더 자세한 운동 방법과 건강 정보는 저희 건강 노하우 채널의 다른 영상들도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